2020 구미컵 프로볼링 대회 구미 복합 스포츠센터 볼링 경기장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32강전 경기 김현범 프로와 김태훈 프로가 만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중계방송으로 준비한 마지막 또 32강전 경기가 되겠는데요. 일단 경기에 앞서서 두 선수의 인터뷰 영상 확인하시죠.
아, 네. 일단은 제가 파이널에 진출은 좀 했으나 타이틀이 아직 없는 상황인데, 뭐 아이비 스포츠랑도 좀 연이 있었고, 저 나름대로 제 커리어 이제는 좀 타이틀을 딸 수 있는 적시적기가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에, 예, 그냥 자비를 들여서 무조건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일단 한 가지밖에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일단 우승이 제 목표고, 네, 뭐 우승을 못한다면 다음 대회 우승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은 제 첫 번째 목표는 우승이고요. 두 번째 목표는 챔피언 트로피를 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같은 목표 선상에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우승을 하도록 제가 모든 역량을 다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연이 좀 있는데요. 김태훈 프로랑은 이제 예전에 사제지간이었었거든요. 네, 또 제가 또 이렇게 봐주고 있는 입장이었는데 또 이렇게 만나니까 마음이 좀 약해지는 면도 있는데, 그래도 그런 거 없이 매정하게 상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힘든 와중에 협회 임원진 여러분께서 너무 이제 열심히 활동해 주셔서 그래도 이렇게 11월 달에 구미 투어를 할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선수는 시합이 꼭 필요하니 협회 이사진들께서 안전하게 시합을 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주셔서 저희가 항상 들판에서 뛰어놀 수 있도록 많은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수고 많으십니다.
저는 코로나로 인해 여태까지 시합이 없었는데 이제 이 구미컵이 열려가지고 열심히 할 생각으로 일단은 참석했습니다. 원래 제가 어썸볼링장 김현범 프로 사장님 밑에서 일을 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만나게 돼서 같이 열심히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하면 좋고 최선도 다하겠습니다. 이번 대회 목표는 뭐 끝까지 가고 싶지만 일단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2020 구미컵 프로볼링 대회 화이팅!
KPBA 화이팅!
또 다른 재밌는 매치업이 32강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김현범 프로가 인터뷰에서 이야기했듯이 사제지간의 두 선수가 32강전에서 만나게 됐는데요. 구력 23년에 13기 프로볼러 주진승 소속의 김현범 프로고요. 상대하는 김태훈 프로는 팀 로또그립의 구력 13년, 하지만 프로는 23기의 경력 3년의 김태훈 프로가 되겠습니다. 사실 앞서 김현범 프로가 말한 것처럼 이 김현범 프로는 아이비스포츠와도 인연이 있는 것이 함께 또 저랑 중계도 했었거든요.
아, 그때도 본인이 우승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우승을 할 만도 한데 우승을 지금까지 못한 김현범 프로예요.
네, 상당히 피지컬도 좋고 볼링에 대한 지식이 아주 해박한 선수예요.
네.
그리고 현재 또 볼링장도 두 개를 운영하고 있고 아주 뭐 새로운 사업가로서도 자질을 보이고 있는 선수인데 아직까지 우승이 없다는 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그래서 본인이 인터뷰에서도 이야기했잖아요. 목표는 우승이다. 이번에 우승 못하면 내년에 우승하겠다. <laughs> 네, 이런 얘기를 했던 김현범 프로입니다.
네. 네. 충분히 뭐 김현범 프로 같은 경우는 노하우가 많이 쌓여 있는 현실이에요.
네.
뭐 조만간 우승을 하지 않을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와 상대는 이 김태훈 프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김태훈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간결하면서 간략한 스윙을 하면서 정확한 미스 없이 정확한 샷을 하는 게 돋보이는 선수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렇군요. 예선 통과 순위는 9위의 김현범 프로. 아, 구력 23년.
네, 학생 선수 출신이죠.
네.
네.
자, 지금 뭐 이 선수의 커리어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굉장히 또 우승 후보로서 많이 거론이 되는 선수인데 아직까지 우승은 없는 김현범 프로가 되겠습니다.
2019년도에 가장 좋았던 성적이 군산 로드필드컵에서 10위를 한 성적이에요.
아하. 자, 지금 1프레임 핀 한 개를 남겨둡니다.
아,
첫 프레임부터 9번 핀 아깝네요.
네.
포켓 입사가 너무 정확한 샷입니다. 저는 뭐 그냥 스트라이크로 인정을 해줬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볼 때 조금 강한 자리 같아요.
네.
예.
예, 약간 보드수를 조금 왼쪽으로 조정하는 게, 예.
네.
네. 일단 첫 프레임은 커버로 출발하는 김현범 프로.
김현범 프로도 뭐 유튜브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있는 선수예요.
네. 그러니까 뭐 사업도 하고 이렇게 프로볼러로서 활약도 하고 방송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네.
네.
자, 구력 13년에 김태훈 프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김태훈 프로가 김현범 프로의 제자였던 거죠.
네.
뭐 사제지간이라고 하니까, 예.
예. <laughs>
<laughs>
2살 차이의 사제지간입니다.
그렇네요. 어우. 많이 들어가면서 지금 핀 3개 남겨둡니다.
네. 아, 지금 제가 오래간만에 투구하는 모습을 보는 거거든요. 지금 조금 뭐 폼의 스타일에 조금 수정을 한 것 같이 보는데 좀 더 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선수들이 보통 시합을 나왔다가 뭐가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이게 수정을 하게 되는데, 저희들끼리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네.
뭔가 폼이나 자세나 뭐를 바꿨을 때에는 그걸 완전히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1년 이상이 걸려요.
아하.
왜냐하면 그게 예전 거와 섞여버리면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게 돼버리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걸 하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또 시간이 필요하죠. 네.
백지에 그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지금까지 쌓여왔던 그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수정에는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김태훈 프로 첫 프레임은 오픈으로 출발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프레임,
네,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간결하게 스윙을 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 첫 프레임 오픈에 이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신 것처럼 좀 이 투구 폼이 바뀌었을까요?
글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대를 끼고 있었고 백스윙이 저렇게 높지가 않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대도 안 끼고 백스윙도 높이를 높이면서 조금 파워 모션에 근접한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하.
조금 이제 아대를 끼고 클래식하게 친 거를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김현범 프로하고 같이 근무하면 그런 현상이 많이 벌어집니다.
<laughs> 아, 예.
나갔는데, 아. 예, 미스투근데 이게 받아줬네요.
자, 본인도 지금 좀 간담이 <laughs> 서늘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큰 미스인데 지금 바깥쪽.
저게 왜 그러냐면 엄지가 빨리 빠지면 공이 오른쪽으로 밀리게 되거든요.
네.
엄지가 지금 본인이 원하는 것보다 빠른 타이밍에 빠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왼쪽으로 빠져나간 거죠.
아,
네.
아, 근데 확실히 핀이 많이 튀면서 또
예, 그래도
네.
스트라이크로 이어졌습니다.
회전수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네.
네. 네.
액션에 의해서. <laughs> 김현범 프로는 스트로크 스타일, 크랭크 스타일 변형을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어요.
네.
레인에 따라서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충분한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유연성이 아주 좋아서요. 10번 핀 같은 경우에는 백업으로 완전히 훅으로 만들어 잡습니다.
네.
아하.
예.
네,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그렇게 좀 확실히 재능이 있는 선수인데 왜 아직까지 우승을 못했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예.
왜냐하면은 너무 아는 게 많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아지는 건가요?
왜냐하면은 그렇죠. 왜냐하면 레인이 어렵게 되거나 해결을 할 부위가 있다면 그 해결하는 방안을 너무 많이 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그거를 대입하다 보니까 게임이 끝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때로는 좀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도 필요한데,
네. 그렇죠. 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고 진짜 뭐 간단 명료하면 되는데 이것저것을 다 대입해서 테스트하다 보니까 이미 프레임 수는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네.
좋아 보여요.
조금 두껍게 들어가면서 핀 하나가 남겨졌습니다.
약간 트위너 스타일로 구질을 바꾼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지금 손목을 아주 짧게 사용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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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커버가 필요할 때는 공을 하얀 공으로 바꿔가지고, 예.
네, 그래서 이제 동호인 여러분들도 초구용 스트라이크를 구사하는 볼과 스페어를 처리하는 볼은 다른 게 좋다.
네.
왜냐하면 옛날같이 옛날 그 볼링은 레인 정비 상태가 플랫하게, 오일이 플랫하게 일자로 깔렸지만 지금 형태는 3D 스타일로 오일을 깔거든요.
네.
그래서 보드수에 따른 꺾임이 다 틀려요.
변화가 더 많아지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직선으로 가는 플라스틱 볼을 사용하는 것이 정확한 스페어를 처리하고 있어요.
예. 아하.
단 그러나 더블 우드를 포함하고 있는 거, barmaid, 즉 핀 뒤에 핀이 숨어 있는 거는 2번 핀 뒤에 8번 핀, 3번 핀 뒤에 9번 핀이 숨어 있거든요.
네.
그게 포함된 스페어는 초구용으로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그러니까 핀이 하나 남은 스페어 처리를 할 때는 플라스틱 공이 좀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거의 스페어 미스가 없죠. 네.
저는 스페어 미스도 자주 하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게 물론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이 볼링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는 해박다식한 분들도 많이 보시겠지만 저 같은 초보분들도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사실 그분들이 이렇게 시청하시는 데 있어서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이 선수들을 보면서 아, 나도 좀 저렇게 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저렇게 욕심을 부리고 하시면은 볼링은 절대 안 늘고, 또 첫 번째는 뭐냐면 일반 볼링장에 비치되어 있는 볼들이 거의 다 플라스틱 볼이에요.
네.
플라스틱 볼은 꺾이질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엄지가 안 맞는데 저희가 양복을 맞추듯이 피팅이라고 해서 my ball을 사서 자기 손에 맞게끔 지공을 해야 돼요.
네네. 그렇죠.
그래야만이 중약지가 한마디만 걸린 상태에서 회전을 구사할 수 있지, 아무 볼이나 들고 회전을 했다가는 손가락을 다칠 우려성이 있습니다.
네.
근데 초보자들이 나는 계속 노리고 있는 대로 방향이 안 가 하는 경우가 있죠. 자, 차는 뭘로 방향을 조절하냐면 핸들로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볼링의 핸들은 엄지손가락의 방향입니다.
아하.
항상 세 손가락을 끼고 가지만은 엄지가 향하는 방향으로 볼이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엄지가 1번 핀을 향하고 던지면은 볼이 1번 핀으로 갑니다.
네.
근데 보통 던지실 때 엄지손가락에 꽉 끼고 9시 방향으로 향하게 되면 왼쪽 가터로 볼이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유의하시면 조금 방향을 잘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동호인 여러분께서는. 네.
그러니까 초보 동호인 분들께서는 그 엄지의 컨트롤에 대한
네.
중요성을 아시는 게 좋겠고요.
네. 네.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김현범 프로가 지금 1프레임 이후에 4in a row를 기록했고요.
네.
김태현 프로 더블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뭐 두 선수가 거의 비슷한 라인을 구사를 하고 있고요.
예.
예, 각 앵글도 그렇게 크지 않게 쓰는 두 선수가 지금 비슷한 자리를 쓰고 있어요.
현재 김현범 프로의 포켓 진입이 좀 더 순항을 해 보이고요. 우리 김태훈 프로 조금은 약간은 좀 두껍게 진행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좀 수정을 한 것 같아요.
네.
아, 좋아 보여요?
네, 좋습니다.
네. 김태훈 프로 6프레임도 스트라이크로 만들어냈습니다.
김태훈 프로도 보시게 되면은 바란스가 참 좋은 선수고 지금 서 있죠.
네.
예, 그리고 일단 기본기가 잘 돼 있어요. 지금은 제가 볼 때에는 우승을 위해서 조금씩 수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 보여요. 예, 이것저것 조금 모자랐던 부분. 그래서 보통 보시게 되면 프로로 와서 대기만성하는 형이 있고 프로가 돼서 더 성적을 못 내는 선수가 있어요.
네. 어허.
그것은 뭐냐면 프로로 와서 보통 그 예선전, 그 프로 선발전을 통과할 때 성적이 조금 안 좋았던, 마지막에 좀 등수로 들어왔던 선수들은 굉장히 많이 발전하는 경우가 많은데, 좋은 성적으로 들어온 선수들 중에서 아직도 2기 프로면은 거의 뭐 한 24년의 경력을 갖고 있는데
네. 그렇죠.
선발전 1위로 통과한 선수가 아직도 우승을 못했어요.
확실히 그런 게 있군요.
네, 이 방송을 들으면 아마 누군지는 알 겁니다.
예.
<laughs> 저희 동기 중에서 아마 우리 문의원하고 저하고 동기인데, 네.
아.
근데 상당히 잘 치는 선수인데 좀 운도 많이 안 따르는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지금 확실히 김현범 프로는 회전량도 많고 해서 그런지 이 핀 액션이 많이 나오는데 방금 지금 앞선 프레임은 좀 아쉽게
네.
예.
10번 핀을 지금 20번 핀이요 남겨뒀고요.
약간,
커버를 했습니다.
예, 본인이 의도한 것보다는 뭐 바깥쪽으로 한 장 정도, 한두 장 정도 조금 더 빠졌다 들어오는 부분이 생겨서 지금 10번 핀이 남았어요.
네.
아마 김현범 선수가 스피드 그러면은 우리 프로볼러 중에서는 열 손가락 안에 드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어허.
네. 그래서 스피드 상당히 좋은데, 진짜 문현 생각은 어때요?
지금,
저렇게 스피드가 저 정도의 스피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면 회전수를 한 2, 3회전 더 키워도 관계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니요, 지금 뭐 김현범 프로 같은 경우는 레인에 맞게 어느 정도의 퍼센트를 조절을 하면서 게임을 하거든요.
오, 커터입니다.
네, 같아요.
아, 이게 뭐죠?
지금 투구하는
지금,
아, 왼쪽 복숭아뼈에 맞았어요.
예.
네.
네.
아,
아, 지금
자, 보세요. 왼쪽 복숭아뼈.
때리죠. 네.
아이고, 아프기도 아플 거고, 지금, 자, 스윙 모션이 너무 안쪽으로 진행이 되면서,
네. 네, 저게 이제 더 공을 붙이기 위해서 더 길게 빼려고 안쪽으로 붙이다가 저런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저 선수가 어지간해서는 복숭아뼈를 안 때리거든요.
네.
네.
사실 저희가 지금 32강 보내드리면서 이런 장면은 한 번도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네.
네.
복숭아뼈에 닿으면서 결국 거터에 빠졌고요. 김현범 프로.
일단 신중하게 커버를 해야겠어요.
예. 아하.
어우, 엄청난 핀.
엄청난 미스를,
지금 본인도 굉장히 아쉬워하는데 미스샷이 두 번 연속 나오면서 지금 오픈이 됐습니다.
예. 네.
아, 스스로.
<laughs> 내가 왜 그랬지 하는 지금,
네. 이제 또 생각이 많아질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아.
근데 사실 이제는 뭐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라인은 잡혀 있는 상태에서 실수를 해서 복숭아뼈 때린 거니까 다시 그 라인을 사용하면 되겠지만 일단 저러고 나면 이제 일단적으로는 좀 공 던지는 게 두려워져요.
그렇죠.
그러면 자꾸만 스윙이 바깥으로 벌어지거든요.
네네.
그렇게 되면 볼은 왼쪽으로 갈 겁니다.
신경이 쓰이게 될 수밖에 없고요.
네.
여기서 김태훈 프로가
아, 이게 뭡니까?
이런 골포스트가 남네요. 이게 지금 본인한테는 좀 행운이었을 텐데, 그 행운을 가져가질 못하고 스플릿을 만들어내네요. 대형 스플릿입니다.
이게 어지간하면 또 다 쓰러지는 포켓 아니에요, 그렇죠?
가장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네.
네, 어떻게 이런 <laughs>
지금 이제 포켓 진입이 상당히 이제 많이 밀려 들어가서 저렇게 된 거거든요.
프로들한테는 뭐 실력이 비등비등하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운칠기삼.
네.
네, 운이 7이고 기술이 3이다.
가장 어려운 또 뱀의 눈이 나왔는데 이 과연 어떤 제가 사실 지난번 32강전 할 때 우리 오의원께 여쭤봤잖아요.
네.
이럴 때 두 개를 다 노리는 프로들이 있냐고 여쭤봤었는데
네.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일단 지금 김태훈 프로는 왼쪽 핀만 노렸고요.
예. 지금 요런 핀이 나왔을 때 이제 김현범 프로가 자신 있게 도전을 합니다.
하죠.
아, 워낙에 또 공도 속도가 좋고 예, 회전이
예.
네, 그래서 직구로 회전을 주지 않고, 예, 스트레이트로 그냥 스피드 한 제가 볼 때는 한 1.7초, 1.6초대로 뭐 이렇게.
있으니까요. 아, 회전 안 주고요. 그렇죠.
지금 라인은 인사이드 정확하게 잡고 치고 있는데,
지금 7프레임이 아주 뼈 아프네요, 그렇죠?
예, 지금 두 프로 모두 주거니 받거니 한 번에 <laughs> 큰 실수가 또 있었고요. 하지만 또 이 김태훈 프로는 바로 만회를 했습니다.
그게 만약에 스트라이크 7프레임이 나왔더라면 20점 이상 앞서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아, 김현범 프로.
과연 이제 그 부분을 또 신경을 김현 프로가 얼마나 안 쓰고 본인이 하던 대로 투구를 할지.
네. 진짜 멘탈을 예전보다 많이 세워서 친다 그러면 스트라이크를 쳐야 돼요, 여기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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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두 선수의 볼 스펙도 훅성 7, 훅성 10.
네, 좋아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김현범 프로가 이제 좀 더 앵글을 쉽게 구사를 할 수 있는 볼의 훅성을 가지고 치고 있고, 지금 김태훈 프로는 반면에 같은 라인이지만 훅성이 좀 더 높은 볼이라 밀어주는 힘이 좀 더 필요하고 이제 약간의 좀 차이가 있어요.
네.
자, 김현범 프로의 이 스트라이크 하나가 완전히 다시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그렇죠. 이제 뭐
그렇습니다.
네.
중요한 8프레임이었는데요. 이 스트라이크로.
포켓 라인은 정확하게 갖고 있었거든요.
네. 자, 이어지는 김현범 프로의 9프레임.
네.
지금 양쪽 레인이 미세하게 틀리거든요. 네, 그래서 좀 스탠스나 타겟을 지금 따로따로 사용을 할 거예요.
네.
틀림없이.
네, 신중한 모션. 어우.
네.
네, 좋아요.
더블입니다.
왼쪽 레인 15번 레인의 트라우마를 지워버리는 그런 스트라이크.
네.
더블 연결하면서 승기를 잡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약간 모션은 좀 크게 했지만 타겟을 정확하게 놨어요.
불안했죠?
본인이. 아,
앞쪽에서 충분히 꺾일 자리인데 안 꺾이고 공이 좀 밀려 들어갔거든요.
예.
저기서 지금 모션을 쓴 거예요. 예정대로라면 저 노즈 히트거든요. 근데 좀 공이 밀려줬어요. 제 오일을 타고서. 아, 결정적이네요.
자, 여기서 핀을 또 남겨두는 김태현 프로.
자, 지금 얇게 구사가 돼서 지금 조정을 했단 말입니다. 아까 좀 두껍게 맞아갖고 저희가 7텐을 세우고, 아, 얇게 맞아서 7텐을 세웠잖아요.
네.
예.
밀려 들어갔죠.
예, 예. 근데 지금도 좀 조정을 했는데 그것도 또 밀렸어요.
두 선수가 좀 타이트하게 공략, 다른 선수들 비해서 좀 라인을 좀 타이트하게 쓰면서 좀 스스로가 서로들 치면서 좀 캐리를 조금씩 겪고 있지 않나. 네, 그 캐리를 김태훈 프로가 좀 더 많이 겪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자, 김태훈 프로는 여기서 만약에 라스트 프레임까지 스트라이킹 아웃을 해도 205점 분이 기록을 못해요.
네.
네.
근데 현재 김현범 프로가 9프레임까지 206점을 기록하기 때문에 일단은 김현범 프로는 거의 승기를 잡은 상태예요. 아, 거기다 이렇게 되면은 뭐 완전히 뭐 승부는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지금 중요한 마지막, 이어지는 후반 프레임에서 김태현 프로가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했고 결국 이제 승부의 추가 많이 기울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결정적인 것은 7프레임에 있다고 보여져요.
그렇죠.
네.
일단 뭐 서로 김현범 프로도 실수가 크게 한 번 있었고,
7프레임에 똑같이 7프레임에 가터를 하고 7텐을 남기고 이런 현상이 벌어졌죠.
네. 그렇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누가 더 극복을 잘 했느냐의 부분이었는데 김현범 프로가 바로 그걸 또 더블로 이어주면서 승기를 잡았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모든 선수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 게임 경기가 끝나고 난 후에 뭐 진 선수나 이긴 선수, 이긴 선수는 그나마 좀 덜하겠지만 진 선수의 아쉬움이 상당히 많이 느껴지는 거를 뭐 저는 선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저 마음을 충분히 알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네.
근데 현장에서 진 선수들이 이제 공을 들고 나올 때 저는 항상 이런 말을 해요.
상당히
점수가 문제가 아니라 이 경기를 네가 최선을 다했냐가 문제다. 네.
자,
자, C프레임 김현범 프로 스트라이크 기록하면서 터키가 됐고요.
이젠 편안한 경기죠.
네.
김현범 프로 일단 16강에 안착을 하는 것 같고요.
예, 이제 뭐 거터, 뭐 복숭아뼈에 맞고 거터를 한 부분도 있지만 게임 플레이를 잘 운영을 잘 했네요, 김현범 프로가.
맞습니다.
김현범 프로는 또 시간이 나면은 본인의 볼링장에서 이런 연습도 많이 하지만 트릭 샷 연습도 많이 해요.
아, 예, 맞아요.
예, 예, 묘기 볼링 같은 거.
네네.
네. 예전에 이제 타 방송사에서 뭐 여러 가지로 취재도 하고 그랬는데 하여튼 노력하는 선수입니다. 볼링에 대해. 볼링이 그렇게 좋은 모양이에요.
네.
네.
다방면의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모두 볼링 쪽의 일들을 김현범 프로가 하고 있네요.
그렇죠. 아,
아,
네, 지금은
참 오늘 다양한 메뉴를 보여줍니다.
<laughs> 제가 그렇습니다.
뭐 의도적으로 조금 생각을 하고 안쪽을 한번 붙여서 투구를 해본 것 같아요.
네.
네, 역시 미리 꺾이는구나 라는 거를 스스로 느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건가요?
아, 예.
속도를 빠르게 회전을 주지 않고 한번 김현범 프로가 투구를 해봤는데 결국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네.
최종 스코어 217대 193으로 김현범 프로가 승리를 따내면서 16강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32강전 경기를 쭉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총 8